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유로트럭에서 택시 시뮬레이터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자동차 모드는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먼저 진행을 위해서는 설명란에 있는 모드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모드를 적용하시고 나서 인게임에서 한번 주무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에스씨를 누르고 작업 배송 시장 순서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뒤에 언더바 씨알에스로 끝나는 일거리들이 있습니다. 이 일거리들이 다 손님들입니다. 여기서 그냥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일단 저는 지금 있는 지역 근처에서 잡아보겠습니다. 일거리를 잡으러 오면 그냥 원래랑 똑같이 일거리를 잡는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아까 잡은 일거리를 선택해주면 됩니다.
최소 시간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여기 앞에 제가 태울 승객들이 있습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승객들을 태우면 승객들이 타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똑같이 목적지까지 설정이 됩니다. 일단은 목적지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목적지에 오면 일을 마치는 것도 그냥 원래랑 똑같은데 여기서 세 가지 항목 중에서 그냥 바로 끝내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왜냐면 다른 방식으로 일을 끝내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고속도로 우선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는 버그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바로 끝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유로트럭에서 택시 체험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자동차 모드로 단순한 관광이 아닌 직접 돈도 벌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